미국 영어에서 발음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요? 이 단어를 한번 살펴봅시다. 저는 이렇게 발음해요. Button, button. 마지막 부분은 대부분의 미국 지역에서 button으로 발음해요. Button. 그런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발음하는 걸 듣곤 해요. Button, button, button. 나쁜 게 아니에요. 언어는 변화하는 법이니까요. 하지만 제 입장에서 들을 때 약간 낯설게 들리긴 해요. 제 생각에는 이 T 소리, N 소리의 조합이 T 소리, R 소리 조합에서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. Butter를 생각해보면 button을 이렇게 발음하는 게 이해가 가요. 이 발음 변화가 영향을 주는 다른 단어들을 살펴볼까요? Cotton, cotton, written, written, mitten, mitten. 앞으로도 이 변화가 계속될지 궁금하네요. 아직까지 원래대로 발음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어쩌면 몇십 년 후에는 이 새로운 방식이 표준 발음이 될지도 모르겠어요.